잠깐 우리 엠비엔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어, 전의교협에서 오늘 세 분이 나와서 말씀드린 배경을 잠깐 언급드리면 어, 구판사님께서 아주 자세하게 행정법원에서 특정한 처분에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릴 때 에, 그것을 인용해야 되는 세 가지 조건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늘 하던 직업이 수십 년간 공부하고 가르치고 하는 게 에, 직업병이라 열심히 공부를 했고, 우리 의과대학 교수 입장에선 너무나 당연하고 상식적인 일, 즉 의과대학 정원의 증원을 한 번에 일 년 만에 육십오 점 사 퍼센트를 늘리면 의학교육의 장이 붕괴가 되기 때문에 의사가 양성되지 못해서 공공복리, 즉 여기서 얘기하는 필수 의료나 지역 의료의 붕괴가 온다. 이런 것은 우리는 상식적인 생각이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 연관성에 대해서는 거의 언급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구판사님께서 그 부분을 지적하여 주셔서 오늘 오세혁 교수님하고 또 김전일 교수님이 열심히 준비했던 것처럼 의사 정원을 급격하게 일 년 만에 육십오 점 사 퍼센트, 지금은, 어, 비수도권만 했으니까 그렇지 않다 주장하지만 천오백구 명이 수도권 지역을 제외한 지방에만, 어, 포함되기 때문에 역시, 어, 퍼센트는 상당히 늘어납니다. 그래서 공공복리에 위해한 결과를 초래한다는 여러 가지 제반 증거 자료를 같이 제출했기 때문에, 에, 이번 대법에서는, 어, 그런 상황을 다 고려하셔서 이미 뭐, 어, 호-, 어, 뭐라 그러죠? 원고 적격성이라든가 긴급성이라든가 피해 이런 건 다 인정하여 주셨고 절차적 실체적 위법 사항도 있다고 인정하셨기 때문에 어, 우리 생각에는 막 오십일 대 사십구 정도로 인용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번에, 어, 정말 우리는 구판사님의 그 설명을 굉장히 고맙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많이 공부를 했고 또 법원에서 일하신 재판부 판사님, 법조인들도 전문가고 우리는 의료계의 전문가니만큼 그 전문가의 판단을 믿었고 그 판단에 따라서 공부를 했고 그에 필요한 다양한 제반 사항을 자세히 증거와 함께 제출했기 때문에 물론 소송 대리인인 우리 이병철 어, 변호사님을 통해서 소명 자료로 제출을 했기 때문에 어, 적어도 오십일 대 사십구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결정, 제대로란 표현은 좀 그렇겠죠. 사람에 따라 다르게 바랄 수 있으니까. 근데 대한민국의 의료 체계가 망하는 것을 볼 수가 없다. 뭐 원로 교수들이 나서서 이렇게 진행한 일이기 때문에 아, 긍정적으로 한 이 퍼센트 차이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국민의힘당의 지금 이 보건위원회 상임위원회 국회의원님들을 모시고 어, 발표를 했습니다. 한밤중에 어, 지방에서도 올라오시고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발표를 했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 예, 이런 자료를 왜 진작에 안 보여주냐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희는 이월 이십일 이후부터 계속 이거를 발표하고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하고 똑같아요. 저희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누차 얘기해, 수도 없이 얘기했어요. 아, 삼월 저희가 언제부터 브리핑을 했는데 거의 매일 반복적으로 얘기했습니다. 근데 지금 기자님 말씀하신 거는 그걸 모르시면 충분히 그런 생각을 가질 수는 있다고 보는데요. 우리 교수들은 뭐 직업병일지는 모르겠지만 예, 늘 환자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고 또 학생하고 전공 선생님들을 가르쳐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사실이냐 아니냐를 굉장히 민감하게 따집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 mortality conference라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치료해도 인간의 생명은 유한하기 때문에 돌아가시는 분들이 꽤 있잖아요. 그러면 거의 백 명 정도 되는 학생, 전공의 선생님들이 참관을 하면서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을 합니다. 서로 이러면 생명에 문제가 없을 것, 어, 지금 살릴 수 있지 않았냐. 다양한 비판을 통해서 또 학습을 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참값이 아닌 거에 대해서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거예요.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것 자체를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결코. 연구의, 어, 추계라는 거는 현장의 의견을 반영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원인에 적합한 치료를 해야 되는 거지, 그 원인에 적합한 건 별도로 놔두고 다른 걸 갑자기 제안을 하면은 그 값이 또 과학적인 근거도 정말 questionable하고 그런 상황인 경우에 그거 자체가 문제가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연구에 따라서 지금 서울대 비대위에서 그 해당 연구를 다시 분석을 하고 협조하에 그걸 발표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만간 발표하리라고 봐요. 기존에 만들어 놓은 연구 알고리즘을 다양한 변수를 넣음에 따라서 어떤 때는 많아질 수도 있고 어떤 때는 감소라는 결과도 나옵니다. 그건 연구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금방 아실 거예요. 또 기본적으로 사용한 데이터가 이천십팔 년 것이냐, 이천십구 년 것이냐, 이천이십 년 것이냐에 따라서 인구수가, 아, 저, 예상 활동 의사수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추계라는 결과만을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는 거고 의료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의 의견을 많이 들으시는 게 도움이 된다. 결국은 이런 생각입니다. 제가 여러 번 그 지금 말씀하신 기자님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 아, 국회의원님들도 그런 말씀을 하시고 그럴 때마다 그날 아마 밤 한 시까지 있었죠? 어, 여덟 시에 시작해서 밤 한 시까지 얘기를 하면서 어, 서로 많은 이해를 했습니다. 아, 국회의원님들도 이해를 하시고 우리도 그분의 입장을 많이 이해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